Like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or I could be purple, I could be green or pink or black or white. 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
너는 주변에서는 어떻게 봐?
응? 약간 다들 친해지면 놀라. 말이 너무 <laughs> 많다고. 나는 그래서 대학에 와서 말수를 줄이기로 다짐을 했어.
떨린다, 떨.
이제 꺼내볼까요?
좋습니다. 소리가, 소리가.
가 테마곡으로 쓰여서 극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왜 여자애들은 다 핑크색 옷에 책가방에 레이스랑 리본이지? 핑크색 말고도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나 다양한데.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재빨리 다른 승강장으로 이동하는 것뿐. 이날 있었던 일을 친구들에게 말해주면서 너희도 조심하라고 했다. 소름 끼치도록 무서웠지만 내가 운이 없어서 겪은 일이라고 생각했다.
보미는 무작정 오늘이의 손을 잡고 어딘가로 이끌었어요. 보미는 오늘이에게 앞마당의 구석에 있는 두 개의 화단을 보여줬어요.
누군가 날 들어줄 거라 믿고 한참을 그저 기다렸지만 지나치는 사람들 속에 그저 혼자 손 흔들어.
만들고 지켜도 나는 자랑스러워. This is me.